오늘 방제 한번 보세요, 여러분들. 오늘의 방제. <clears throat> 네, 첫 판부터 위기였어. 그 오늘 원래 삼 타로 안 하려 그랬어요. 오늘은 삼 타로 쉬고 월탱이랑 워십만 해야지 이러고 있었는데, 생각은 방송 키기 전에 보면 그 생각을 하고 있었단 말이야. 근데 이게 어떻게 좀 바뀌네. 워십은 그래도 버틸만 하지. 뭐야 저거. 아유 진짜 따자하우 씨발 포 날라가는 거 보세요. 저 어디 저 뭐 들어가는 데가 있나? 여기 약간 구덩이 같은 게 있나 보네. 와, 어.
어우, 그래, 환영한다.
좌우 좌우.
잘 보아라. 무언가 배울 게 있을 테니.
렌 뽑기 뽑기 뽑기. 진짜 한탄나네. 하오 하오 뽑기 하오. 랜도프 왜 뽑기?
아니 아까부터 민댐이 왜 이렇게 뜨냐? 아까도 민댐 떠서 죽었는데. 랜도야, 니도 토타로 해봐. 너한테 딱 맞는 게임이라니까? 너가 컴퓨터가 싸우는 건 대신에
目标消失，寻找下一个目标。
너가 오다만 하면 돼. 그러니까 네가 딱 컨트롤 하는 건 이거야. 상성 같은 게 있는데 뭐 예를 들어 창병을 기병한테 강하고 그런 거 있잖아. 그것만 이해를 하고 네가 지시를 하면 돼. 창병 보고 기병 때리라고 하면 돼. 아자호 들어오는데 대륙! 씨, 맞을 리가 없지.
我们重创目标。
예. 시진핑. 어, 좋아. 아, 씨벌 티팔 왜 여기 있어? 머륙. <laughs> 씨. 아니 이게 이게 탱크냐? 뭐 속삼 아직도 저기 있을 거 아니야. 잠깐. 난자 완스.
装甲被击穿。
난자 완스. 로르 귀엽네. 이 쏘면 맞잖아 계속.
打得好！
나도 내 억티해야지.
敌方打断了我们的履带，无法移动。敌人的装甲被摧毁了。
사천 짜장. 오늘 먹은 저녁 사천 짜장.
目标被击中，
와,
目标未被击中。
내 일반탄으로 안 뚫리는구나. 어. 여기다 쏘지마 자주포.
打得漂亮！
난자 완스. 탄 어디 갔냐 이거 방금? 깐쇼 제우. 아,
我们重创目标。
내려온다.
打得好！
아군 자폭은 뭐야? 음, 대륙의 탱크다 이게. 주포 때문에 힘들어. 뭐야. 사천사백구십 딜 이 킬 순경 천사백. 아, 돈 많이 벌었네. 사천 짜장. 이게 일일이가 이게 좋아요 은근히. 포 빼고. 솔직히 얘가 포까지 좋으면은 팔 티어 골탱 중에, 아니 팔 티어 중전차 중에 제일 좋은 놈일 거예요 아마.
왜냐면은 얘가 장갑도 좋은 편인데 상판 경사가 좋아요. 그리고 포탑이 굉장히 앞에 있어요. 그리고 부항각이 육 도나 돼요. 그러니까 포탑이 굉장히 앞에 있다는 거는 티타임이 잘 된다는 거죠. 티타임도 하기 쉽고 hull down 할 때도 편하고. 그러니까 이런 쐐기형 장갑들은 hull down 할 때 어깨를, 어깨가 약점이니까 포를 그냥 정면으로 내려야 되잖아요. 그럼 문제가 뭐냐면은 부항각이 좀 불편하다 이거예요. 근데 얘는 상판이 이렇기 때문에 살짝 T각을 주고 내려도 돼요. 지형 활용하기 더 좋다는 소리예요. 근데 거기다가 얘가 육 도고 얘가 오 도야. 근데 얘랑 닮은 애가 이제 중국 십 티어잖아. 오에이라고. 걔는 칠 도라서 이제 막 쓰는 건데 사람들이 얘는 오 도라서 안 쓰는 거예요. 얘가 만약에 육 도나 칠 도였으면은 얘도 많이 썼을 거예요. 왜냐면은 얘가 얘보다 화력이 좋거든. 조금이지만. 근데 그게 아니기 때문에 얘가 좀 더 나은 것 같아. 얘가 주포 성능까지만 좋았으면은 오피 소리 많이 들었을 겁니다, 이 녀석은. 아무튼 에이스 참 쉽죠.